감정평가 삼방식 개관 보겠습니다. 감정평가 삼방식, 저희 지난 시간에 가격을 어떤 물건을 평가할 때 그 물건의 가치를 접근하는 세 가지 방식이죠. 그게 너무 보편타당한 방식이기도 하고요. 크게 시장성, 그 시장에 참여하고 있는 당사자 간에 이 물건을 얼마에 주고받느냐, 그 다음에 원가성, 그 물건을 제작하는데 얼마의 비용이 들어갔느냐, 그 다음에 수익성, 그 부동산, 그 물건을 통해서 내가 얼마만큼의 수익을 갈 수, 그 낼 수 있느냐. 요 세 가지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이 바로 삼방식이에요. 그러니까 감정평가, 부동산 이런 데만 뭐 그 국한되는 게 아니라 모든 물건, 모든 가치가 있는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접근할 수 있는 거겠죠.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할 건데, 시장성을 가지고 하는 거를 비교 방식, 원가성을 가지고 하는 거를 원가 방식, 이건 당연히 수익 방식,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이제 각각의 이름에 대해서 봐야 되는데, 크게 우리가 토지, 건물로 나눠서 볼 수 있겠죠. 토지는 하나 주의해야 되는 게 시장성 안에 두 가지의 방식이 있어요. 당연히 우리가 생각하는 게 거래 사례 비교법이 있고요. 이거 말고 공시지가 기준법이 있어요. 현업에서는 이게 훨씬 중요합니다. 토지를 평가할 때 무조건 공시지가 기준법으로 한번 다루고 들어가요. 공시지가가 없거나 뭐 그런 경우도 어떻게 무리해서든 공시지가 가져와서 공시지가 평가해요. 근데 이 공시지가라는 거는 제가 공시지가 지난번에 설명을 드렸죠. 기본 개념 자체가 약간 시장 가격에는 못 미치지만 어쨌거나 비교의 개념이잖아요. 본건하고 비교가 가능한 표준지를 가져와서 비교해서 가격을 만들어내는 과정이니까 크게 봐서 시장성의 방식의 하나로 들어갑니다. 그 이거 말고 이제 거래 사례를 가지고 와가지고 주변의 시세 그 실제로 찍혀있는 사례를 가져와서 본건하고 비교해서 본건 가격을 매기는 게 거래 사례 비교법입니다. 그러면 건물 같은 경우는 거래 사례 비교법이 없죠. 아, 있죠. 건물 같은 경우도 거래 사례 비교법, 시장성 안에서는. 그 다음에 원가성 안에서는, 잠깐만요. 아, 원가법. 여기도 마찬가지로 원가법. 근데 토지는 원가법이라고 하지 않고 보통 조성원가법 또는 개발법이라고 얘기해요.